안녕하세요, 아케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PGMaker 상급 플러그인 첫 번째 강의로 플러그인이 도대체 뭐하는 녀석인지, 어떻게 만들어서 동작이 되는지에 대한 개념적인 설명 영상입니다. 저도 공부 중인데 머리가 터질 것 같네요. 진짜 머리 터지는 거는 제가 감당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경하면서 천천히 따라오세요. 플러그인이란 우리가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원하는 기능을 추가하거나 기존 기능을 변경해서 사용할 때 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알만툴에서 제공해주지 않는 기능을 추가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알만툴에서 프로젝트 생성 시에 만들어진 제이에스 파일들의 소스를 추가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별도의 제이에스 파일을 따로 생성하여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방법이 플러그인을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알만툴에서 생성된 제이에스 파일들은 기능별로 분할을 했다고 하더라도 소스 코드가 너무 길게 작성이 되어 있어서 이걸 처음 보면 한숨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기능을 추가하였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우리가 이 파일을 열어봤을 때 어디에서 어떤 작업을 했는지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 또한 A라는 게임을 만들 때 사용한 기능을 B라는 게임을 만들 때 똑같이 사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레고 블럭처럼 필요한 부분만 별도로 만들어서 차후에 소스 관리나 유지 보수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플러그인을 만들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인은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알만툴 프로젝트 내에서 제이에스 폴더 안에 플러그인 폴더로 가게 되면 이렇게 샘플로 플러그인 몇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무 파일이나 잡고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끌게 되면 이 파일이 복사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파일 이름을 작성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파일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만 플러그인을 만든다는 것은 소스 코드를 수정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게임을 만들어 나가는 도중 예기치 않은 버그가 발생할 수 있고, 기존에 만들었는데 나중에 추가로 다른 기능을 더 넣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파일들은 버전별로 관리해 주시는 것이 건강에 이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파일명을 플러그인명 언더바 버전으로 하였습니다. 이제 이 파일을 열어줄 건데요. 소스 편집기를 통해서 열면 됩니다. 저는 Visual Studio Code라는 무료 프로그램을 사용할 것이며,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메모장으로 해도 되고 가지고 계신 편집기가 있다면 어떤 것을 사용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써 있는데, 저희는 오늘 간단한 동작 원리만 볼 거기 때문에 전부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 소스 코드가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대부분의 프로그램에서 주석 상태를 의미합니다. 주석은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설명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다가 뭐라고 뭐라고 쓰든 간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 주석은 슬래시 슬래시로 하면은 한 줄입니다. 한 줄. 그래서 색깔이 다르죠. 한 줄이고, 이렇게 이 사이에 이런 식으로 슬래시 별표, 그 다음에 별표 슬래시, 여기에는 몇 줄이 들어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 처음 이 상단은 이제 이 플러그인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골뱅이 타겟은 저희가 MZ 프로그램을 쓰기 때문에 엠지라고 써주시면 되고, 두 번째 이 플러그인 DESC description, 이 설명인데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제작자는 자기 이름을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플러그인 사용 방법 이런 식으로 하고 저장을 한 다음에 알만툴로 가셔가지고 이 퍼즐 모양의 버튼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놨던 이 플러그인을 가지고 오면은 만든 사람이 있고 이 플러그인이 어떤 플러그인인지 그리고 이 플러그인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도움말이 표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플러그인에 대한 동작은 둘째 치고 본인이 만든 플러그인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와 같은 방법으로 저는 일 번하고 이 번을 만들었습니다. 얘는 이제 안 쓸 거니까 지울게요. 그래서 일 번 파일하고 이 번 파일이 있는데 다른 건 없고 저는 이제 실행 순서를 여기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똑같은 파일을 만들고 그냥 여기 alert이라고 하는 문구만 변경해서 플러그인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상태를 on을 시켜주고 적용을 누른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 게임이 활성화가 되기 전에 일 번 파일입니다가 뜨고 그 다음 이 번 파일입니다가 뜨-, 뜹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게임이 실행이 되죠. 여기에서 이 alert이라는 명령어는 자바스크립트에서 아까 화면에서 본 대화상자를 출력해주는 명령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순서를 일 번이 맨 위에 있고 이 번이 그 다음에 있는데 이 번을 위로 올려볼게요. 그럼 이 번이 위로 갔죠? 이 상태에서 얘를 다시 실행을 해보면 이 번이 먼저 뜹니다. 그 다음에 일 번이 뜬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결론적으로 플러그인을 어떤 순서로 실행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플러그인을 통해서 간단한 기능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하나 만들어주고 작동은 결정 버튼으로 해주고 적용만 눌러줍니다. 그러면 플레이어가 여기에 말을 걸었을 때 어떤 이벤트가 진행이 되겠죠? 그런데 우린 일 번 파일에서 플러그인에서 이렇게 함수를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알만툴로 돌아와서 여기다가 복사를 하고 얘를 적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번은 필요 없으니까 끌게요. 끄고 일 번만 실행하는 걸로 하고 적용하고 게임에 들어가 보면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놓은 그 얼럿창이 정상적으로 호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플러그인을 만들 때는 우리가 프로젝트를 만들었을 때 기본적으로 떨어지는 이 파일들을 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기능을 우리 플러그인 파일 안에 탑재를 해서 뭐 윈도우를 만든다거나 그림을 그린다거나 없으면 여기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만들어도 돼요. 문제가 되는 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소스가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이런 명령어들이 도대체 어떻게 동작하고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기능만 어떻게 빼올 건지 뭐가 뭔지를 알아야 우리가 조절을 해서 추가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알만툴 플러그인 첫 번째 시간으로 플러그인을 어떻게 만들고 실행 순서가 어떻게 되며 알만툴 내에 있는 스크립트 명령어를 이용해서 플러그인에 적용하는 것까지만 해봤습니다. 알만툴 상급 강의의 경우는 저도 이제 강의 순서라든지 이런 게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그냥 제가 공부하면서 이런 거 저런 거 테스트 해보고 어 이거 되겠다 되겠다 하면은 기능별로 강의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원래는 제가 한두 달 정도 공부하고 나서 이거를 좀 단계별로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한두 달 끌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어요. 어차피 두 달 공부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도 제가 공부하고 나름대로 좀 정리가 된 내용들을 조금씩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해가 안 가거나 혹은 어 이거 잘못됐다 하면은 피드백을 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참고해서 플러그인 버전 업그레이드 하는 것처럼 알만툴 상급 강의에 한해서는 동영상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만툴 하시고 지금까지 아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